응, 가야 되는데? 대장, 공주 데리고 가야지. 니네만 놀면 되겠어? 공주 혼자 버리고 가니까 공주 울잖아. 오야. 대장, 공주 데리고 가. 오이, 공주. 빨리 따라가.
매매매매매.
어, 빨리 따라가, 공주.
아요?
예. 밥 주니까.
어?
밥 주니까.
그런 게 그러고 애리냐고 딱 믿고 그러구나.
어. 어.
세상에.
공주 얼른 이제 그만 따라오고 빨리 가. 이러다 우리 집까지 가겠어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<laughs> 아이고 좋아. 공주야. 아이고 좋아. 대장 빨리 공주 데리고 가. 응? 오야. 공주야. 왜 더 놀아줘? 더 놀아줘? 더 놀아줘. 이제 가야지. 어두워지잖아. 집에 가자. 어.